볼게요. 민호, maybe she would let me change the group. 이거 우리 본문에 나왔던 문장이죠.
네.
그렇죠. 어쩌면 그녀는 내가 그룹을 바꾸게 허락해 줄지도 몰라라는 그런 문장이었는데 let이 무슨 동사죠?
사역동.
그렇죠. 사역동사 나오고 나서 목적어 나오고 누구 씁니까?
동.
동사 원형 쓰죠. 그렇죠. 내가 그룹을 바꾸게 허락해 줄지도 몰라. 사역동사 뭐 있었어요? 다시 한번.
Let, help, make.
Let, have, make. 그렇죠. 이렇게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만화보고 빈칸 완성. 뭐야 이거? 콩쥐죠? 콩쥐야. You should work all day. 넌 하루 종일 일해야 돼. 팥쥐, 팥쥐야. You can stay home and play. 넌 집에서 놀아도 돼. 콩쥐야, 넌 you can't come to the party. 너는 파티에 못 와. 팥쥐야, let's go to the party together. 함께 파티 가자. 콩쥐의 stepmother는 이게 계모예요. 계모.
개.
계모. Stepmother. 콩쥐의 stepmother는 made 콩쥐 써야 되나? 콩쥐가 너무 어려운데. Made 콩쥐. 일단 뭐 했어요?
일하게.
일하게 시켰죠. Work all day죠. 일하게 했죠. 콩쥐의 stepmother는 let 누구? 팥쥐. 팥쥐를 뭐하게 했어요? 허락해줬죠. 뭐하라고?
놀라고.
그쵸. Stay home and play. 그쵸. 콩쥐의 stepmother는 didn't let, 허락하지 않았죠. 누구를? 콩쥐를. 콩쥐가 뭐하게?
놀게.
콩쥐가 파티에 가지 못하겠죠.
아.
Come to the party. 콩쥐의 계모는 made 만들었죠. 그쵸? 누구를? 팥쥐를. 팥쥐를 파티에 가게 했죠. 그쵸? Go나 뭐 이것도 come 쓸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go to the party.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뭐 이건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네요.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왜 이렇게 길어? 그 다음 두 번째 우리가 배운 거 세 개 나왔죠?
네.
Feel like ing, cannot help ing, worth ing 나왔어요. 다들 뜻 알고 있죠? Feel like ing 뜻 뭐였죠? 뭐뭐 하고 싶다.
하고 싶.
Cannot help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
그렇죠. 그 다음 worth ing.
할 만한 가치.
가치가 있다. 그렇죠. 문장 해석 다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했던 문장입니다. I felt like crying when I sat with my group members. 예, 문장 했던 거고요. I couldn't help thinking how unlucky I was. 여기도 이 부분도 중요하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의주동, 의문사가 두 단어예요. How unlucky I was. Don't you think, 생각하지 않니? It's worth trying. 자, 교과서 본 문장입니다. 가로 안의 단어를 배열해서 빈칸을 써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해석 나와 있어요. 나는 지금 점심 먹고 싶지 않다. 뭐예요? I don't
Feel like having lunch.
feel like having lunch now. 그 다음 2번 리사는 차가운 것을 마시고 싶었다. 잠깐만요. 이거 뭐 써야 될까?
Felt
아, 나왔네. Felt 과거 써줬네. 이렇게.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Felt like 너무 쉬워지잖아. Felt like drinking something cold. The student's question. 그 학생의 질문은 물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었다. 학생의 질문은 was, 그렇지, was worth asking 이게 되겠죠.
was.
그럼 4번. 그것들은 생각해 볼 가치도 없다. Those things. 현재니까 aren't 썼네요. Are not worth thinking. Those things are not worth thinking about. 5번. Cannot help falling이겠죠. 일단 답은 couldn't겠네요. Couldn't help falling asleep입니다. Fall asleep이 뭐야? 잠들다죠? Fall asleep, 잠들다. 그래서 나는 잠들지 않을 수 없었다. While I was listening to her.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동안에. <laughs> 왜? <laughs> 6번 들어갑니다. 사람들은 그 영화를 보면 웃지 않을 수 없다. People. 현재 안 웃지 않을 수 없다니까 현재네. Cannot help laughing이 되겠죠. Laughing when they watch that movie. 그 영화를 볼 때입니다. 뭐 다 공부했던 거니까 feel like ing, cannot help ing, worth ing, be worth ing, be까지 같이 항상 기억하세요. 거의 be worth 혼자 안 씁니다. Be worth ing예요. 보시면 여기서도 be worth ing고 여기도 be worth ing죠. 그렇죠.
네.
be동사 항상 쓰게 되고 문장을 무언가를 써야 되는, 영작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면요. 항상 조심할 거는요. 우리가 여기에 집중만 하지 말고 항상 시제 신경 쓰세요.
네.
그렇죠.
오케이, 끝이네요. 이제 본문 7단계 워크북 이제 해야 되는데 이건 숙제로 해오는 겁니다. 이거는 각각 일단 보세요. 본문 하나마다 본문 1이라고 되어 있죠.
네.
본문 하나마다 총 1, 2, 3, 4, 5, 6, 7단계 이 단계별로 이게 복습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거를 프린트 내가 다 해줬는데 일단 이거는 첫 번째는 1, 2, 3단계만 하세요.
네.
그러면은 본문 1에 1, 2, 3단계, 본문 2에 1, 2, 3단계, 3에 1, 2, 3단계, 4에 1, 2, 3단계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개수가 적지 않아요. 예, 개수가 적지 않아요. 다음 주에는 일단은 이거 먼저 끝내고, 그리고 주중에 문제 좀 풀고요.
네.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 날 또 오늘처럼 만나서 다음 주 토요일 날은 2과 본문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네.
아, 예. 오케이, 오늘 수고 많이 했어요. 숙제는 표시 좀 해줄게. 그래도
네.
일단은 38페이지 보세요. 이제 이게 본문 1이에요. 아직 이게 본문 1의 파트 1이죠.
네.
그리고 본문 1의 파트 2, 본문 1의 파트 3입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에 있는 4, 5, 6, 7은 지금 하는 게 아니죠. 나중에 할 거고. 다시 본문 2가 들어가죠. 본문 2의 파트 1 46쪽이요.
네.
46 그리고 파트 2, 파트 3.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죠? 이렇게 해서 본문 4까지 파트 1, 2, 3만 다 해갖고 오면 됩니다.
네.
너 무슨 요일날 나오지? 화요일날 나오나?
네, 화목.
화요일날 올 때까지 이거 해갖고 와야 돼요.
선생님, 저 금요일에 뭐 해요, 그럼?
금요일날요? 오지마.
계속 안 와요?
예, 금요일날 오지마. 대신 토요일날 나와.
좋네요.
<laughs> 수고했어요.